에코델타시티 공동 십삼 블록의 지하 이 층 최고 십 층 열한 개 동 총 사백칠십 세대로 조성되는 아파트입니다. 전 가구는 에코델타시티에서 희소성이 높은 전용 면적 백십구 평방미터의 중대형 단일 타입으로 구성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대방산업개발 부산 에코델타시티 대방 엘리움 리버뷰 관계자는 특히 이번 단지는 분양 가상한제와 더불어 계약금 오 퍼센트 정액제를 적용해 초기 자금을 최소화했다는 점에서 만족도가 높아 관심은 더 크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에코델타시티 최초로 계약 안심보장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에코델타시티 리치블록의 첫 공급 단지인 대방산업개발의 부산 에코델타시티 대방 엘리움 리버뷰는 이와 같은 수요자들의 발길이 계속되면서 현재 진행 중인 선착순 분양의 계약률이 폭발적으로 치솟고 있습니다. 선착순 계약 혜택으로 고급 아트 월 주방벽 및 상판 엔지니어드 스톤 십삼 인치 wall pad 벤치형 신발장 등 고급 가전 및 마감재를 한시적으로 무상 제공하는 것도 호응이 높아 계약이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또 리치블록의 첫 분양이라는 상징성에 걸맞게 다양한 고급화 설계를 적용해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단지는 세대 내부의 공간감을 극대화한 것이 눈에 띈다. 실사용 면적으로 약 오십오 평방미터의 극대화된 서비스 면적을 제공하며 알파룸까지 사백육 개의 룸 설계가 적용되고 복도형 드레스룸 등 다양한 수납 공간을 마련한다. 여기에 팬트리도 현관뿐 아니라 대형 복도 팬트리까지 두 곳을 제공해 수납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단지는 에코델타시티 내에서도 리치블록으로 불리는 최중심 입지에 조성되는 만큼 뛰어난 주거 여건이 돋보입니다. 주변으로는 올해 사업이 본격화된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을 비롯해 대형 수변공원 중심 상업지구 의료시설이 예정돼 있어 이를 편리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